내란척결도 급한데 윤어게인을 외친 이혜훈을 임명한 이재명은 천재인가 바보인가? 송미령까지는 그렇다 쳐도 보수야당 3선에다 윤어게인을 외친 이혜훈을 기획예산처 장관에 임명한 것은 좀 무리수가 아닌가 싶다. 대통령께서 능력만 보고 뽑았겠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이혜훈은 내란 옹호에 대해 국민이 충분히 납득할 정도로 사과를 해야 한다. 지금 전방위적으로 내란 가담 옹호 공무원들 색출하는 와중에 수도 없이 공개적 발언으로 내란 옹호하던 자를 엄청난 중책에 임명한다면 이건 신상필벌에 대한 기준이 완전 무너지는 거다. 지금 국방부든 지난 정부 요직을 지낸 사람들 내란 척결이란 이름으로 처벌하는 건 뭔가? 누군 똑같이 행동해도 실력이 있다, 통합의 인사다라는 명목으로 최고요직에 임명되고 누구는 단순 가담 의혹만 있어도 처벌받고 제명되고 좌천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원칙 없는 인사란 말인가? 협치도 좋고 다 좋은데 제발 최소한의 선과 원칙은 지켜야 되지 않겠나. 전혀 다른 각도에서 통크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는 가히 천재적이라고도 할 수 있다. 이혜훈이 구사하는 언어를 보면 고급지다. 똑똑한 것은 맞는 듯한데 과연 헛똑똑인지 송미령처럼 일을 잘 할런지는 두고 보면 알 것이다. 상대 진영에서 스피커 노릇을 하던 이혜훈이 덥석 미끼를 물었고 상대 진영은 영혼을 팔아서 자리를 구걸했다며 이혜훈을 제명하고 스스로 왼팔을 잘랐다. 배현진이 이혜훈 장관 지명에 명백한 배신, 일제 부역 같다고 했고 윤희숙은 야당 약 올리겠다는 것이라고 개거품을 물었다. 청문회에서 이혜훈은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 몸부림쳐야 한다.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에선 이혜훈이 낙마해도 잃을 게 없다. 국민의힘은 28일 자당 소속 이혜훈 전 의원이 이재명 정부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발탁되자 즉각 최고위원회의를 열어 이 전 의원을 제명 조치했다. 국민의힘은 보도자료를 내고 오늘 오후 서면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해 당헌당규에 따라 이 전 의원에 대한 제명과 당직자로서 행한 모든 당무 행위 일체를 취소하는 안건을 의결했다고 밝혔다. 휴일에 발생한 긴급한 안건을 처리하기 위해 서면으로 안건을 상정하고 최고위원들에게 유선으로 찬반 여부를 물어 가결한 것이다. 국민의힘은 이 전 의원은 당협위원장 신분으로 이재명 정부의 국무위원 임명에 동의해 현 정권에 부역하는 행위를 자처함으로써 지방선거를 불과 6개월을 남기고 국민과 당원을 배신하는 사상 최악의 해당 행위를 했다고 말했다. 또 국무위원 내정 사실을 밝히지 않은 채 선출직 공직자 평가를 실시하는 등 당무 행위를 지속함으로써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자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행태로 당의 질서를 어지럽히고 당무 운영을 고의적으로 방해했다고 했다. 이어 나라 곳간을 책임지는 국무위원직을 정치거래의 대상으로 전락시킨 이재명 대통령과 이 전 의원을 강력히 규탄하며 대국민 사과와 함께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국민 앞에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한다고 덧붙였다.